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어, 급하게 여러분들께 전달드려야 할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좀 켰습니다. 일단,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 꽤 많으시죠? 자, 지금부터 5분 정도 제 영상에 집중하시고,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저는 공평하게 기회라는 것을 드린다고 생각합니다. 어렵게 찾아온 기회 모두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오늘 새벽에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이 곧 락업 물량을 해제한다는 확정급 정보가 입수되었습니다. 어, 이 정보는 나중에 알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정보입니다. 지금 알아야 바로 대응을 준비할 수 있는 정보인데 이 부분 정확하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상 시나리오까지 아무런 조건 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정보가 어떠한 의미 있는 정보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일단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 고점 구간에 물려서 답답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오늘 내용 잘 보시면 이번에 진짜 탈출구가 제대로 열릴 수 있는 마지막 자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고 또 진입을 앞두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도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하고 진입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코인은요. 확실한 거 하나. 무조건 이 정보와 타이밍으로 돈을 버는 거고 이 정보가 얼마나 희소가치가 있는 정보냐에 따라서 결과값은 완벽하게 다를 겁니다. 그리고 코인은요 시드 싸움이 아닙니다 여러분. 무조건 정보입니다. 정보라는 걸 알았을 때이 타이밍이 맞은 사람이 큰 돈을 벌수 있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거 머릿속에 꼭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토카마 코인의 락업 폐제 일정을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 일정을 전달드리기 전에 어, 락업해지가 뭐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토카막 코인의 전차 수량이 100개라고 가정했을 때 저희가 그동안 거래해온 코인은 그 중에 일부입니다 그럼 이 나머지 락업된 물량은 어디에 있느냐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이 상장하기 전부터 이 토카막 재단이라는 곳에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재단이 이 락업된 물량을 현 시점으로부터 거래되고 있는 시장에 풀어버리는 게 락업 해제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 락업된 물량이 풀리면 시장에 어떤 변화가 생기겠어요? 공급은 당연히 풀렸으니까 늘겠죠. 그러므로써 희소성은 없어집니다. 가격은 아래로 추락을 할 수밖에 없죠. 자, 이 구간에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 일정이라는 걸 모르고 버티는 사람. 전부가 답은 아닙니다. 이 대응을 하려면 미리 알고 준비를 해야 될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게 제가 이 일정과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여러분들 도움드리려고 제 번호 알려드리는 거고요. 자 지금 고점에 물려서 진짜 답답하신 분들 여기 아래 제가 알려드린 제 번호로 연락 주시고 다른 거안 적으셔도 됩니다. 코인 이름 토카막이라고 토카막이라고만 적어주시고 진입하신 금액 적어주시면 됩니다. 진입을 앞두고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토카막 네트워크라고 코인 이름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받아보는 대로 한분한분 한분 연락드려서 락업에 제 일정, 매수, 매도 예약, 타점, 대응할 수 있는 자료 세 가지 모두 다 공유해드릴 겁니다. 혹시나 하는 호기심에 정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문자 보내주셔도 상관 없습니다. 문자 보내는 거뭐돈 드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요. 그죠? 다잘돼 보려고 하는 건데, 뭐 아무튼 정말 도움이 되는 정보니까 다들 받아가시길 권하고, 받아보시면 코인 매매하실 때 생각이 정말 많이 바뀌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연락, 부시, 연락 주신 분께서는 한분한분 한분 제가 순서대로 답변 드릴 거고요. 어, 여기서 한 가지 더. 저에게 연락하시기 전에 괜한 걱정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만 돈 받거나 하는 그런 방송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배포해드리는 거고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때도 상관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께서 락업에제 일정을 알았을 때 어떻게 빠져나올지 말씀드려보자면 재단은 항상 락업에제 하기 전에 좋은 호재와 뉴스를 흘리고 코인을 매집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가격을 쭉 끌어올리죠. 자, 왜겠어요? 고점에서 던지려고. 이런 식으로 먹잇감을 사냥하는 겁니다. 얘네들이. 얘네 바보가 아니에요, 여러분. 왜 가격을 끌어올리겠어요? 절대로 코인 가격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올리지 않습니다. 개미들이 올라탄다고 해서 차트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재단이 작정을 하고 가격을 올리기 때문에 저희 같은 개미들이 그걸 보고 올라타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재단은 좋은 뉴스 같은 미끼를 던져서 개미들 같은 먹잇감을 잡는 건데 적어도 그들에게 제 구독자분들 안에서 먹잇감이 나오는 걸은 절대 못 보겠고 저희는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할 겁니다 어떻게? 지금부터 약 1에서 2주 이 기간이 저희가 일정대로 움직일 수 있는 핵심 기간입니다 아무런 일정도 모르고 이 세력들 매집하는 매집 구간에서 매도 타이밍 놓쳐버리면 여기 추락 구간에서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어요. 이 일정이라는 거를 모르고 계신 분들께서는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다는 점 셨으면 좋겠고 그럼 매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 누구도 이 머리 구간 즉 락업 해제 구간에서는 매도할 수 없습니다. 욕심이죠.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저희는 일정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어깨 부근에다가 매도 예약을 걸어서 빠져나올 겁니다. 다들 매도 예약은 걸줄 아시죠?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매도 예약 타점은 제가 도움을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제 영상을 보셨다면 왜 제가 계속 이 일정이라는 말을 강조하는지 이제는 이해하셨을 까라고 생각합니다. 이 매도 예약이라는 것도 이 일정이라는 걸 알아야 가능하다는 점 아셔야 되고 차트를 아무리 들여다 봐도 이 일정이라는 걸 모르면 대응은 항상 늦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정말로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이런 차트 같은 거 백날 분석해봐야 필요 없고 제가 여태 말씀드린 정보라는 걸 알고 계셔야 큰 돈을 벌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은 제 영상을 보심으로써 정말 좋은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혼자서 괜히 조금 이게 맞나? 좀 버텨볼까? 이런 생각 하시다가 진짜 타이밍 놓쳐서 후회하시는 일을 없었으면 좋겠고 이 일정이라는 알고 모르는 사람은 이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다는 점 여기까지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좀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아셔야 할게 락업해제 일정이라는 게 <laughs> 정말 중요한 정보인데, 이 일정이란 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아무래도 유튜브상에서 이런 대비 내용들을 전부 다 생각없이 말했다가는 제 채널에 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연락을 드리는 방식으로 해서 어떻게든 도움이 되는 정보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자 중요합니다 보시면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확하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 제대로 된 대응자료집 준비해놨습니다 이건 뭐 초보자가 읽어도 충분히 이해될 만큼 눈높이에 맞춰서 최대한 풀어 가지고 정리해놨고 행여나 보시다가 도저히 이해가 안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침없이 저에게 문의 주시면 되고 뭐 그러려고 방송하는 거니까 그렇다고 제가 허구한 날 이것만 붙들고 앉아서 보내드릴 수 있는 상황은 또 아니니까 제가 무료로 퍼 드릴 때 빨리빨리 받아 가시면 됩니다 이건 대형 자료집에 정리해 둔 내용들입니다. 이 내용들 및 실제로 여러분이 보지 못했던 자료들까지 전부 넣어 놨으니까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배포해 드릴 때 받아 가시고 솔직히 영상만 보면 해석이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결과값이 갈리는 게 당연한 겁니다. 어설프게 영상만 보고 움직이실 거면 차라리 안 움직이시는 게 나으실 거고 진짜 최소한의 이 노력이라도 하실 분들은 그냥 대형 자료집 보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개인적인 견해 넣지 않고 따라 하시길 권하고 락업 물량이 풀리면 공급이 늘고 가격은 폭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걸 보고 진짜 차트만 보고 진입하시는 분들은 단연컨대 조만간 후회하게 되실 거고 이 위기를 겪게 되실 겁니다. 그런데 대응자료집 보신 분들 이런 상황에서 락업 발표 전에 재단이 끌어올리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나오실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 거예요. 오늘 영상 보신 거 진짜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발 현명한 판단 하시길 바라면서 전 오늘 저희 구독자님들께 충분히 공평하게 기회를 드린 것 같고, 아, 나중에 또 놓쳤네, 못 봤네, 몰랐네, 뭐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이런 말 나오지 않게 이번엔 꼭 대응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 없습니다. 너무 헷갈리시거나 막히시면 혼자서 결정하려고 하지 마시고, 위험하니까 아래 번호로 질문 남겨주세요. 질문 남겨놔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제가 피드백 꼼꼼히 해드릴 거고 이번에 만큼은 여러분이 투기가 아닌 투자로서 안전하게 좋은 결과값 나올 거라 장담합니다. 여러분이 이선 넘는 욕심만 안 부르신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도 이렇게 구구절절 목이 세도록 방송하고 있는 거겠죠. 조만간 희비가 많이 갈릴 건데 그때 다시 얘기 나누자고요. 지금까지 임영웅이었습니다.